10월 1일 금요일 온라인 구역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다같이 찬송가 425장을 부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1장 6절로 10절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로 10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오래전에 대도 조세영이 불 꺼진 남의 집 창을 깨고 그 집에 들어가서 금품 1,000여만 원어치를 훔치다가 출동한 경찰에 의해서 체포가 되었습니다. 나이 75세의 전과 10범입니다. 그는 한때 믿음으로 거듭나서 목회하고 전 세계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또는 국내에서도 간증을 하고 말씀을 전했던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왜 도둑질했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가 운영하는 선교회 운영비 3천만 원 때문에 내가 도둑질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을 들었던 저는 상당히 충격을 받고 깊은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변화되었다 이렇게 말한다면 목회하고 간증하던 사람이 다시 또 절도죄를 짓는 것은 무슨 까닭일까? 완전히 변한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몸에 들어왔던 악한 습관 어떻게 완전히 끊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깊은 질문이었습니다. 목적의 선교의 운영을 위한다면 방법도 선해야 되는데 우리가 왜 잘못된 생각을 따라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믿음을 가져도 이 조세영처럼 잘못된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도 세상 기질이나 습성을 버리지 못할 때가 많고 목적이 하나님 나라라고 말하면서 그 방법이 선하지 않고 의롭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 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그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외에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바울은 1차 전도여행 때 소아시아 지방을 다니면서 전도했습니다. 바울이 다녔던 그곳을 살펴보면 그것은 갈라디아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에 교회를 세웠던 바울은 이곳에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전도 여행길을 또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떠난 이후에 예루살렘으로부터 유대 율법주의 신자들이 들어와서 너희가 예수를 믿어도 율법이나 안식일이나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그런 가르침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그들은 바울은 참 사도가 아니다, 이렇게 강조했던 것입니다. 많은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 말에 현혹되어서 참된 믿음의 길을 버리고 율법을 따르고 예수를 믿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럴 때 바울은 너희가 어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어찌 다른 길을 따라가느냐, 예수 구원, 복음 구원 외에는 다른 길은 없다라고 강조한 것이 갈라디아서 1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 신앙의 믿음의 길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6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너희가 다른 길 따르는 것이 이상하다, 이렇게 바울은 지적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뭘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 따르는 사람이라, 그런 뜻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따르지 않고 다른 길 따르는 일에 많은 시간을 투여한다면 엄밀한 의미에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주 참 아이러니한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가 한때 공부할 때 우리 학교에 템플턴 상을 받았던 감리교 목사님이 와서 비교 종교학을 강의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미국에서 목회하시는 분인데 타종교와의 연합 활동을 많이 해서 종교 노벨상이라고 말하는 템플턴 상을 받았던 훌륭한 분입니다. 이분은 감리교 목사님과 동시에 불교학을 전공해서 동국대에서 공부하고 나중에 버클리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거기서도 강의를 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이 비교 종교학을 강의하면서 불교 교리의 정통을 하고 또 불교 경전을 연구를 많이 해서 지금 불교에서도 그 목사님의 경전 연구를 인용하고 또 그것을 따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많은 시간 공부하면서 마지막에 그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왜 목사가 불교를 연구합니까? 교수님은 불교 경전에 많은 시간을 들인다고 했는데 왜 스님한테 그걸 맡기지 목사가 불교 연구하는데 인생 상당히 많은 시간을 거기다 쏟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구원의 진리, 예수 따르는 길에 더 많은 시간을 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분은 비교 종교학을 위해서 그렇게 공부하지만 우리는 때때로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길, 그 길에 전심전력을 하지 않고 헛된 일, 그리고 분주한 일, 쓸데없는 일에 분유할 때가 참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둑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으면 다시 도둑의 길을 걸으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의 삶의 내용 전체가 주님 따르는 길에 전념해야지 어떻게 하면 도둑질할까, 어떻게 하면 훔칠까, 그런 일에 시간을 많이 보낸다면 그것은 도둑이지 전도자의 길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 믿고 변화되었으면 옛 습성과 기질에 따라 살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예수 따르면 예수 따르는 그 일에 시간을 많이 보내고 마음과 정성도 많이 쏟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동구권이 열리기 전에 어떤 선교사님 한 분이 그 동구권에 자기 선교하는 지역에 입국을 하면서 성경책을 몰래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성경을 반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씩 가져갔다가 나중에는 옷 사이에 숨기기도 하고 가방 다른 집에 넣기도 하고 그러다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인데 왜 세상 사람들처럼 몰래 밀수하는 것처럼 내가 이걸 가져가지? 007 작전도 아닌데 내가 당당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세관 신고를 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 세관 신고할 거 있습니까? 체크에 있습니다. 무슨 내용입니까? 아주 비싼 겁니다. 뭡니까? 성경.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세관원한테 이 책은 아주 비싼 겁니다. 사람의 생명과 평안과 죄를 회개케 하는 책입니다. 세관 직원이 놀랬답니다. 아니, 이렇게 노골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는가? 그러면서 그 목사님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그 책 저 한 권 주십시오. 그리고 통과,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세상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그 방법대로 그 길을 가자. 그리고 그 길에 내 시간과 정력을 쏟자. 어떻게 하면 속여서 가지고 들어갈까? 여기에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게 아니라 차라리 당당하게 담대하게 예수 믿는 것을 드러내면서 그리고 믿는 이답게 그 길 가겠다. 그것이 잘 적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7절에 보면 다른 복음이 없다고 말했던 바울은 어떤 이들이 교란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만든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른 복음에 대해서 경계했습니다. 오직 진리의 길은 한 가지, 그 다른 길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이것을 인정하고 다음 세대에게 가르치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총회장이 전화를 했습니다. 혹은 장관이 전화를 했습니다. 아니면 회사 사장이 전화했으면 여러분 예배 드리다가 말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유, 예배는 좀 이따 드리고 장관님 전화부터 받고 총회장님 전화부터 받아야지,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배는 누구에게 드리는 것입니까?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하나님보다 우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우선순위를 뒤바꿉니다. 그래서 복음을 변화시키고 복음을 변질시키고 그리고 믿는 이 순서가 바뀌게 될 때가 너무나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 신문을 봤더니 중국에서 금요일과 토요일과 일요일 1시간 동안만 게임을 하도록 법제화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런가? 그 이유는 중독되거나 학습이나 정서순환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여러 나라들이 찬반 논란이 있습니다. 학생들도 인권이 있는데 국가가 통제하면 되겠는가? 그런데 공산당이 뭐라고 말하느냐? 학습과 중독과 정서순화를 위해서 필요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공산당도 하는 것을 우리 믿는 사람들이 때로는 그냥 방치할 때가 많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우리 다음 세대 믿음을 지키는 일인데 아이 게임하는 건 내버려 두고 아이가 예배드리지 않겠다는 것, 그것을 왜 말하지 못합니까? 다른 어떤 것도 복음과 믿음보다 우선할 수 없다는 것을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부모부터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영성을 바르게 세우는 모습을 본보이는 삶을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버드 총장이었던 트루엣 박사가 한 번은 텍사스 석유회사 회장의 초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식사 초청을 받았는데 이 하버드 대학 총장은 회사로부터 기부금을 받기 위해서 찾아간 것입니다. 근데 회장은 25년 동안 맨손으로 내가 이 큰 기업을 이루었습니다. 자랑만 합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어서 보여주는데 저 동쪽에 있는 석유공장 제 겁니다. 저 서쪽에 있는 유전 다 제 겁니다. 저 남쪽에 있는 주택가 다 제 것입니다. 저 북쪽에 있는 빌딩도 다 제 것입니다. 동서남북을 다 자랑합니다. 이 트루엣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을 보여주면서 회장님, 저 하늘에 뭐가 있습니까? 저 하늘에 하나님 나라가 있겠죠. 그러면 땅의 동서남북을 위해서는 많은 걸 투자했는데 당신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투자하셨습니까? 만약에 하늘나라에 투자한 것이 없다면 잘못 믿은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선순위가 하나님 나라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10절에 보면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나는 하나님만 좋게 하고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겠다. 이렇게 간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초대교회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공동체는 유대 율법주의 신자들과 충돌했습니다. 사실 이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예루살렘에서 왔던 사람들인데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모교회입니다. 그럼 바울이 그들에게 충돌했을 때 좋을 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가뜩이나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전력이 있기 때문에 초대교회 그 율법 신자들과 부닥치면 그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그들 비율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만 기쁘게 하기를 원한다. 이러면서 바울은 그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만 좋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로서 빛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 그 길을 가야만 성공적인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한 번은 영국 애그리컬처 홀에서 어떤 사람들이 스펄전 목사님을 모시고 큰 집회를 하기를 원했습니다. 15,000명 모이는 큰 집회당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스펄전 목사님을 오라고 초청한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생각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말했냐면 15,000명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런데 왜 안 오시려고 합니까? 계속해서 15,000명을 강조하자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15,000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가 더 중요한 겁니다. 라고 일침을 놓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누구를 기쁘게 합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사람을 눈치 보면서 기쁘게 하는 것입니까? 참 신앙의 길은 예수만 따르는 길이고 다른 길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우선순위를 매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 가정이 사는 길이고 참 영성의 길이고 다음 세대를 살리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음 세대, 우리 가정을 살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10월 한 달 가정과 다음 세대와 가정의 기업과 그리고 가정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구역도 말씀을 통해서 가정이 바르게 세워지는 일에 힘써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이 일에 모두가 동참하게 하옵소서. 가정의 믿음으로 반듯하게 살아 움직이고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찬송 532장 1절 주께로 한 걸음씩 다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 앞에 정성스럽게 믿음으로 예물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허락하신 물질 중에 일부를 떼어 주 앞에 드리오니 이 예물이 복음 세우기에 아름답게 사용되게 하시고 복음 세우기 교회들에게 용기와 희망과 그리고 실제적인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믿음과 정성을 드린 가정과 손길에 큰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가정의 복음 그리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힘쓰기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 위에, 그리고 저들의 가정과 나아가는 진로 위에, 우리 복음 세우기 위해서 힘쓰는 우리 구역과 우리의 교회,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